폭포다. 가보자. 들어가지 말래. 안 무서워?
어, 기린이다.
기린이다. 꼬물꼬물 올챙이가 다리가 쑥 아이떡 아이떡 개구리 됐네.
더 빠르게, 더 빠르게, 더 빠르게, 더 빠르게, 더 빠르게.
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, 시우야, 저 저수지 좀 봐봐.
어디?
여기 강 좀 봐봐, 강.
강 아니고 바다야.
강 아니고 바다야?
호수, 호수.
그래, 바다처럼 넓다, 그치? 시우한텐 바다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.
강이야? 강은 물고기가 달아?
응. 어, 강에는 물고기도 살고.
저 아래 보세요.
보세요, 아래 보세요.
오.
타고 있다. 너 이름은 뭐니?
와, 나는
어디로 오니? 이쪽 빠지면 구급차가 오면 여기를 옛날에 여기 빠졌지?
안 되지. 응. 응. 응, 누가?
아니 옛날에 뱃놀이.
응. 시우는 어때? 재밌다?
어.
어린이 나는 나는 리프트도 잘 탄다네요.
어린이 나는 리프트는 잘 타네요.
나. 오, 내려간다.
어디?
세월아 네월아. 코끼리 오줌 진짜 많이 싼다.
맞아, 엄청 잘
어, 진짜? 아우, 이쁘다, 시우. 야, 먹어. 아. 엄마 먹어도 돼?
엄청.
와, 외국 그래, 여기, 그치? 진짜 이쁘다. 아, 이쁘네요.
시우 뭐 먹어?
응, 방금 먹고 먹어.
뭐라고?
가보세요.
야! 와, 무술, 무술. 야, 슈 이런 거 소질 있는 거 아니야?
우리 동물 때만 여러분이 지켜보라죠?
어. 어. 네.
이 친구.
보자. 잘한다. 표정 연기.
우와, 잘한다.
와. 진짜 뮤직비디오 촬영하는 데 같아. 잡힐 것 같아.
어, 오징어 괴물이다, 오징어. 오!
무서웠나 봐.
아, 무서웠대. 괴물이 자꾸 나타나서.
오, 이 터널이다, 터널 시우야.
시원하다, 근데, 그치? 안녕, 시우 지금 어디 가고 있어? 아? 동물원?
이번 정류장은 동물원, 식물원, 미술관 입구입니다. 동물원, 식물원, 미술관을 관람.